아래쪽 봐주셨고요. 오른쪽.
우리 영화와 이걸 비교할 수는 없지만 사실 얼마 전에 있었던 천안함 사태 때를 많은 분들이 떠나, 떠나가시면서 어, 저희 신문에 난 그분들의 사진들을 보고 한 명 한 명 진짜 기억하고 싶어서 그분들의 얼굴 보고 그분들의 가족들이 한마디 한마디 남긴 기사를 보면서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. 어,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영화도 그런 것 같아요. 어떤 그런 사태에 대하는 우리의 마음과 똑같은 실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물론 영화화한 거겠지만 어떤 일맥상통하는 그런 대한민국인으로서 느끼는 그런 감정이 실려 있, 있
칠육육 돌격부대 포항으로 진격해 완전히 죽여버려.
빨갱이가 이것들 다 죽여야지!